안녕하세요. 부동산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읍에 나와 있습니다. 창녕읍 용석리 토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현재 마늘을 재배 중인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창녕 IC에서 5 내지 6분이면 도착되는 곳입니다. 창녕 읍내에서는 7 내지 8분이면 도착되는 곳입니다. 나즈막한 야산 산자락 마을에 입지한 토지입니다. 공기 좋은 청정지역입니다. 본토지 진입도로입니다. 마을의 메인 진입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파란색 창고 옆 토지부터 본 토지에 해당됩니다. 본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1층 건폐율 40% 지역입니다. 또한 성장관리계획구역 혼합형으로 지정된 토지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1843제곱미터, 평수는 557.5평입니다. 토지 매매가는 평당 25만원입니다. 매매 금액으로는 1억 3,937만원입니다. 매매가는 절충 가능합니다. 본토지 용도로는 주변에 전원주택이 다수 형성되어 있어 전원주택지로 적합하며 귀농, 귀촌용 토지로도 적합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